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빠의 공간의 환수 대디입니다. 취미로 시작하게 된 유튜브가 백 명 구독자를 넘겼습니다. 어, 정말 감개무량하면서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부족한 채널 재미있게 봐주셔서 감사의 인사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념으로 드디어 제 수조를 깨끗하게 청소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렇게 더럽게, 뭐 더럽게? 수조를 관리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래 보여도 수질은 아주 깨끗합니다. 햇빛 같은 광량으로, 어, 이끼를 자라게 해서 이제 먹이를 못 줄 때나 혹은 자리를 비워야 하는 상황이 왔을 때, 어, 좋은 간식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또 벽면에 이렇게 이끼를 끼게 하면 유리수조의 단점인, 음, 관상어들의 불안함에서 어느 정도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요건 단순히 제 생각이고요. 실제로 앞면을 제외하고, 어, 삼면을 백스크린을 씌워서 기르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물론 앞면은 이제 관상을 해야 되기 때문이고요. 안정감을 주려면 내면 다 해야지. 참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네요. 드디어 청소의 때가 되었습니다. 어, 백 명 구독자 기념 영상답게 명품 청소 물품을 하나 샀습니다. 바로 매직 스펀지입니다. Wow, Made in Germany. 젊은이들이 주로 찾는 스펀지죠. 이 물건은 물만 묻히면 뭐든지 싹 닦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이들을 다른 곳으로 옮겨놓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뜰채를 이용해서 친구들을 옮길 거예요. 잠시 있을 수조에 기포기를 켜놓고 아이들을 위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그 사이에 엄청 컸어요. 아까 뜰채로 잡는 영상을 제가 편집을 해서 그렇지, 아, 정말 녀석들 화금답게 엄청 빠릅니다. 분명히 물에 분진이 생길 게 뻔하기 때문에, 어, 탈이 나지 않게 물을 좀 빼고 청소를 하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기대가 좀 되긴 해요. 정말 오랜만에 청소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파이팅 넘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야, 후, 와우, 와우. 어? 저는 이때부터 감지했어요. 이번 청소가 와, 쉽지 않겠구나. 괜히 건드렸나? 이제 시작을 스펀지로 해가지고 제가 끝까지 스펀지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 몇 번 이렇게 하니까 그 스펀지로 한번 훑었던 부분을 이제 다시 훑으니까 안 지워져요. 이게 스펀지가 엄청 많이 소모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 살짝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희 협회에서 추천받았던 솔을 꺼내가지고 했더니 아, 그나마 좀 나았습니다. 저 솔이 없었으면 정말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 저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솔을 추천해주신 집에 쌀이 없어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게 제가 열 배속으로 돌린 거거든요. 어, 진짜 포기하고 싶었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리고 이 끼가 광량 부족으로 인해서 음, 갈색 이끼가 좀 많이 생겼었어요. 어, 그래서 태양광뿐만 아니라 좀 조명을 세게 틀어줘야 되는데 제가 조명을 세게 잘 못 틀어줬던 것 같습니다. 진짜 이때쯤에 살짝 멘붕이 왔었던 것 같아요. 와, 그만해야 되나? 근데 이미 시작은 했고, 와, 열심히 해보자 이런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분진이 너무 심해가지고 제가 수중모터로 간이 집동기를 만들어서 한 1시간 돌렸어요. 또 한 시간을 돌렸는데도 와, 부유물들이 정말 많았어요. 진짜. 지금 분진들이 어, 수중모터에 들어가는 거 보이시나요? 나름 효과는 되게 좋았습니다. 분진들이 이렇게 이동해서 수중모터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고 나서 물을 채우는 와중에 저도 몰랐는데요, 카메라가 꺼졌습니다. 카메라가 꺼져서 그 이후에 영상이 없어요. <laughs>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때 정말 열심히 했기 때문에 진짜 몰랐어요. 그냥 별거 없었고요. 물 채우고 끝이었습니다. 물 채우고 스펀지 여과기를 하루 돌렸어요. 그럼 이제 수조 청소 후의 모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좀 깨끗해진 것 같나요? 저는 상당히 만족했습니다. 뭔가 오랜만이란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 계속 이렇게 유지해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뭔가 아이들이 좀 더 깨끗해 보이고 어, 관상에도 좀 더 용이한 것 같고요. 뭔가 깔끔한 느낌, 어, 나쁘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전보다 아이들에게 더 집중할 수 있는 느낌 드시나요? 어, 너무 선명하고 예쁜 영상 잘 찍힌 것 같습니다. 어, 대량으로 물을 갈다 보니까 애들이 많이 배가 고팠나 봐요. 네, 상면에서도 한번 제가 촬영을 해봤습니다. 정말 깔끔하죠? 확실히 애들이 눈에 띄어요. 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제가 매주 목요일 저녁에 업로드를 하는데요. 일주일에 일 영상밖에 못해서 언제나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백 명의 구독자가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편안하고 재미있는 컨텐츠 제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환수대디가 컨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환수 되세요. 절대 환수!